안경 이거 해봐 이렇게. 음.
멋있다.
멋있다, 우주.
와.
음.
우주가 쓴 거야? 가자 우리 이제.
아유, 거야.
그럼 유모차에서 이거 타면서 보면서 갈까?
응?
알았어, 가자. 우주 간식 뭐 줄까?
네.
젤리? 코 파지 마.
왜 이렇게 나와요?
음, 팝콘.
팝콘 우주 좋아하는 거. 맛있어?
뭐 볼 때는 팝콘 먹으면서 먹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우주 오늘 우리 뭐 타러 가?
네.
맞아. 우주야, 팝콘 그만 먹지 그래?
이거 내 거야.
이거야.
우주 아빠 거야.
우줄 거야.
야, 아빠가 시켰는데 아빠 거지 왜 우주 거냐?
엄마 한 개만 줘. 음, 고마워.
야, 아빠는 다 줘. 아,
많이 하지.
많이는 안 돼.
많이 안 돼? 아, 하나만 줘.
<laughs>
고마워. 많이는 안 돼?
우주 맛있어? 이거 리필 되나? <laughs>
안 돼, 안 돼. 배불러. 얘 너 밥 먹어야지, 가서.
알아? 이거는,
그거는 고기.
이거는,
계란말이 우주 좋아하는 거.
이거는,
샐러드, 옥수수 샐러드.
이거는,
소세지.
여기,
먹을까 이제?
이거는 뭐야?
그거 고기야, 고기.
이게,
샐러드, 소세지,
이게, 뭐야지? 이거는,
튀김. 우주 좋아하는 새우야, 새우.
이건,
먹어.
<laughs> 정말 잘 먹는다.
밥 다 먹었다. 야. 아까 그 반 준 거 다 먹었네. 고.
어디가?
아, 우리 배 타러 가.
배 타러 가, 배.
배 타러 가자.
배. 맞아.
아다다.
바다다. 이거 우주가 주워온 거야? 몇 개 주워왔어? 세 개 주워왔어.
세 개 많네.
그러니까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우주 하나. 여기도 하나 있네.
주스 같은 거 먹을까? 이제 안에서 콜라 먹을까?
어, 그래도 좋을 것 같아. 그래?
아.
아, 그 위에 걸 먹는 거야?
응. 그 코코넛 알갱이처럼 그거잖아.
우주 맛있어?
맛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염라대왕 라면 있어? 와, 이런 거 처음 들어봤어.
간다, 간다.
어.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어디 있어? 안아줘? 안아? 응. 일로 와 그러면. 우주 먹을 거면 일로 와.
응. 아빠 살, 아빠 살.
아빠 화장실 갔어. 먹어.
이게 뭐야?
응? 먹어.
이게 누구대?
우주 자리, 아빠 자리.
이, 이거 뭐야?
그거 빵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이거 아빠 갖다 줘 그러면은.
이거, 이거,
알았어. 아빠 계산하고 있어. 기다려.
이거,
All crew member preparation for takeoff, please. Crew member preparation for takeoff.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는 서울 인천 국제공항까지 가는 주항공사의 스타.
휴대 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All carry-on baggage should be stowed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좌석 벨트는 양쪽.
어디서 거야?
어, 요플레도 먹을 거래. 괜찮아? 눈 뜰 수 있어? 어, 밥, 밥, 밥.
이거요.
기다려. 아빠가 비벼줄게.
이거, 이거는 누구,
기다려. 뜨거워. 계란. 계란 먹을래? 고기 먹을래?
이거, 이거 끝이야?
빵이랑 과일이랑 요플레.
어, 응.
어, 그건 빵. 빵 먹을래?
이거도, 이거 먹었지?
너 물 한 모금 먹을래?
어, 물 한 입 먹고 이제 먹어볼까, 다 같이?
맞아. 그렇게 접으면은 잘 빠져.
이 스트레칭은 상체 근육 전체를 이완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아, 승용차 하고 싶구나. 자.
다리 부종을 없애주는 스트레칭.
아빠 때문에 오지.
어, 아빠 차 어디에 붙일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붙이고 싶은 데다 붙여. 아빠 차 세차할까, 세차?
음, 아야.
맞아. 물에 빠지면 아야해.
어.
도로에다가 할까?
어.
그래? 헉, 거기다 하면 되겠다. 우와. 또, 또.
음,
몇 개를 붙이는 거야? 너무 많이 붙였잖아. 조주.
엄마, 음,
몇 개야?
누구나, 마니야.
많이 너무 많아.
어디 가는? 지.
우리는 이제 집. 어디 가냐면 집.